자, 그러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으면 되는 거예요?
응, 먹어봅시다.
너무 뜨거운데?
얼굴 까는 게 더 웃길 것 같은데?
<laughs>
<laughs> 하는데? 야, 뭐지? 이거 엄청 익숙한 소스 맛인데?
어디였지? 등갈비나 콩잎 같은 그 소스라 그래야 되나?
응.
그거랑 비슷한 것 같은데, 바베큐 소스.
응? 타코야끼 맛. 타코야끼 소스 맛.
타코야끼 위에 뿌리는 소스 맛, 그 갈색 소스 맛.
응, 응, 응. 응, 응. 바로 그거야.
그거랑 제가 또 바베큐 소스를 좋아해갖고 외국 소스 중에 Sweet Baby Ray's인가?
응.
Ray's Baby인가? 뭔가 소스 있어요. 그거랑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고기는 맛있네.
자칭 고기 전문가시잖아요.
이게 소갈비살 맛인데요?
음!
진짜로?
아니, 고기가 생각보다 존재감 있네?
씹는 맛이 좀 있고
음!
플레이크? 생각보다 그렇게 바삭거리진 않는다.
뜨거운데 올라가니까.
조금 더 올라가서 그런가?
음. 아니, 고기가 생각보다 괜찮은 게, 이탈리아 소세지처럼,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이렇게 뭉쳐놓은 고기 별로 안 좋아하는데, 고기 자체에 입자감이 있는, 좀 존재감이 있는 애라서 괜찮고,
우리가 여길 너무 안 보는 것 같아요. <laughs> 여길 좀 보면서 해야 되는데.
생각보다 맛있어.
소스, 고기, 치즈는 맛있는데 양파가 비중이 조금 존재감이 없고.
음. 양파가 들어가지, 참. 아, 근데 맛있어.
네, 근데
나는 별로 안 먹고 싶었는데.
저도 배불러서 별로 안 먹고 싶었어요.
뭐 먹고 왔는데 배가 불러?
밥 먹고 왔죠?
소스가 잘 어울릴 것 같아.
맛있어. 핫소스랑 진짜 맛있어.
저랑 보여줄게요.
먹어봐. 그지? 꿀조합이네.
핫소스에 갈릭을 찍으면?
나 배고파나? <laughs> 왜 이렇게 맛있지? 빵을 갈릭을 먹어야 돼. 우리 갈릭이 너무 맛있어서 실제로 갈릭만 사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원래 바베큐 플래터 하나로 뭉쳐놓는 느낌이에요.
아니,
고기에다가 빵에다가 야채도 양파도 있고.
극찬이네. 나는 원래 고기 피자를 별로 안 좋아하잖아. 근데 너무 막 헤비하거나 너무 짜거나 이러지 않고. 근데 이거 소스 양 2배 한 거 아닌가?
조금 더 많이 했어요.
그쵸?
제가 두 번째 먹어보는데 기존 소스 양 했을 때는 너무 소스 맛이 안 나서 좀 심심한 맛이 좀 들어서 조금 더 해봤는데 드실 때는 엑스트라 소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엑스트라 소스 아까 내가 알아봤더니 추가금도 없더라고. 아니, 그 토마토 소스만 없는 줄 알았는데 얘도 없어.
일단 맛있습니다. 맛있는데 토핑을 몇 개 추가하면은 좀 더 맛있어지지 않을까.
어떤 거?
양파가 아니라 양파를 더 추가한다든지 베이컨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조금 더 고기고기하게 드실 수도 있고, 피망이나 야채 추가해서 조금 밸런스도 맞출 수도 있고, 토핑을 좋아하시는 거 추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고기고기하게 먹으려면 여기다 비프를 추가하는 거 추천. 야채 들어간 거 좋아하고, 약간 짠 거 별로 안 좋아하고, 치즈 이런 거 부드러운 거 좋아하는 개인 취향에 있어서는 감자.
감자.
감자 추천. 감자를 올리면은 같이 먹으면 훨씬 맛있을 것 같다. 여기 모짜렐라 치즈 말고 딴 게 들어가나?
3블렌드 치즈 조금 들어갑니다. 그래서 위에도 조금 더 색깔도 잘 나고 치즈에서 조금 더 풍부한 맛이 나.
원래 파파존스가 토핑이 굉장히 실하기 때문에 치즈가 부족하다 약간 이런 평들이 많은데 이게 토핑이 실해서 그렇습니다. 치즈 양은 적지 않아요. 근데 3블렌드가 들어가서 그런가 치즈가 굉장히 풍부한 느낌이 딱 있어요.
이게 진짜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all meat 피자라고 또 있는데 또 고기랑 이제 동그란 햄이랑 페퍼로니가 많이 올라가면 치즈를 아무리 많이 뿌려도 커트를 하다 보면 이제 다 막 벗겨지는 경우가 있어서, 예.
잘라서 빨리.
베이컨 비프 잘 어울릴 것 같고 양파 피망도 잘 어울릴 것 같고.
맛있어. 이리 와봐요. 앉아봐요. 한 조각 먹고 솔직한 평을 얘기해줘요.
그럼
이거 신메뉴거든. 신메뉴 먹어봤어?
네, 어제.
어제 먹어봤어? 어제 영양 지금 매니저님이랑 먹어봤구나.
네, 궁금한 맛이었어요.
저 레시피대로 만들었지? 이건 조금 다르게 했거든? 한번 먹어봐. 다시 한번 먹어봐.
그냥 먹나요?
응. 아니면 뭐 이거 찍어서 먹고 싶으면 먹어보.
불고기 소스 하셨나요? 아니에요? 불고기 맛 나는데요?
맛잘알이라고 들었는데 아니네.
소스가 다른데? 소스 더 많이 넣으셨어요?
종류는 같은데 조금 더 넣었어요.
왜요?
고객님들이 엑스트라 소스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서 엑스트라 소스로 해갖고 한번 먹어봤어요. 뭐가 더 나아?
더 넣는 게 나아요.
더 넣는 게 나아? 맛이 확 나?
네.
어제는 어땠어?
좀 아무 맛도 안 났어요.
아무 맛도 안 났어? 어제는 그러면은 이 신메뉴 사람들한테 권할 만하다 했어? 지금은?
지금은 더 나아요.
권할 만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때? 권할 만해요?
저는 토핑 추가해서 권할 만하고 기왕 돈 주고 먹는 김에 조금만 더 추가해서 풍부하게 드시는 게 낫지 않을까.
응. 응. 뭐 대신에 통신사 30%도 되고 방문 포장도 30%가 되니까 30%를 받으면은 그래도 막 엄청 비싼 가격은 아니다.
네, 다 되니까. 네, 그렇죠.
고기가 실하니까.
완전 소갈비 그 자체.
나는 엑스트라 소스에 골드링 주는 것도 추천. 왜냐하면 지금 먹은 사이즈가 레귤러 사이즈인데 실제로 이 메뉴는 레귤러 사이즈를 판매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골드링으로 라지를 먹게 되면 이 피자 안쪽 피자의 내용물은 레귤러 사이즈랑 똑같거든요. 요 정도 맛이 나고 엣지가 골드링이 있다면은 좀 맛있을 것 같아요. 엑스트라 소스의 그 짠맛을 고구마가 또 좀 잡아주고. 어때요?
저는 골드링 말고요. 스파이시 갈릭 치즈를 추천드립니다.
어허. 끄덕끄덕이야?
네, 왜냐면은 이제 이 고기랑 이제 식감도 좋고 하다가 살짝 눌릴 수도 있는데 그때 엣지를 딱 먹으면 살짝 매콤한 게 싹 올라가면서 조금 괜찮지 않을까.
너도 그렇게 생각해? 응, 응, 응. 음. 오호.
예. 아, 근데 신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요?
신? 저는 일단 신피자를 별로 선호하지 않기 때문에.
근데 신이 장점이 이제 재료 맛이 좀 더 부각되니까 신도 맛있을 것 같아요.
어,
근데 오히려 크루아상은 좀 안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
역시. 어, 맞아, 맞아.
예.
그러면 이거는 내 전문 분야가 아니니까 총점을 준다고 하면은 몇 점 줄 수 있을 것 같아?
저는 파파존스 기존 피자들이 너무 완성도가 높거든요.
어,
대표적인 메뉴들이 슈퍼파파스나 존스 페이보릿이 너무 기준치를 높여놔서 신메뉴 요건 한 냉정하게 7.5점?
오호.
7.5점 정도?
그래도 꽤 많이 준수한 편이구나.
네.
저는 저 7점.
7점, 전 7.5점.
몇 점?
원씨는 몇 점이요?
진짜 솔직하게.
어?
진짜 솔직하게.
솔직하게, 솔직하게.
6점.
6점?
6점 정도.
오케이. 6점.
그렇죠.
아까 골드링과 스파이시 치즈롤 중에는 어떤 거?
스파이시가 좀 더.
스파이시. 오케이. 아무래도 맛을 더 잘하는 두 분이 추천하는 스파이시 치즈롤이 훨씬 맛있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신메뉴 리뷰는 여기까지. 끝.